일어나.
아, 왜 그래?
앉아. 자, 이제 파도타기 시작!
어떻게?
이쪽부터.
자! 요! 네!
어떤 거?
아, 다리를 살짝 살짝 디뎌도 좋으니까 한 바퀴 돌아주세요, 이렇게.
네. 아, 그렇게요? 아, 그건 할 수 있죠. 아, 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할 수 있어요. 잘 봐.
재석이부터. 좀 위험한데?
잘 봐.
재석이부터 하자, 재석이.
어?
게리.
뭐?
어?
자연스러웠어.
어? 어떻게 했어?
무릎 해봐.
지탱을 하란 말이야!
보세요.
광수는 진짜 아프겠다.
이렇게 셋 제외. 이렇게 셋 제외.
멀리 가셨다 오늘.
아.
100% 100% 꼭 가요. 100% 꼭 가.
5000% 내 전재산 다 걸어.
아니야. 자, 갑니다.
아니 왜 이런 게임을 만든 거예요? 왜 나한테 꽃갈비 안 겠어야 됩니까?
아니, 점점 들어가요, 지금.
야, 너 키가 계속 작아져. 왜 키가 작아지는 거야, 점점.
아! 나 꽃갈이 몸속으로 들어왔어요!
나는 내가 진짜 하나만, 난 정석으로 했어. 내가 정말 정석으로 했어요.
아니 왜 이런 게임을 만든 거예요? 왜 나한테 꽃갈비 안 겠어야 됩니까?
아니, 점점
난 정말 정석으로 했어요. 나도 정석이에요.
아, 정석으로 했어요.
나는 완전 FM이야.
정석으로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 완전 정석으로 했어.
정석으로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켜보죠, 아무거나. 이거 어때? 옆 사람한테 이거.
이렇게.
아, 서로 옆 사람 안기기.
옆 저기
안아주지 말고 안기기.
아니, 이 정도면 이렇게. 아, 죄송한데요.
아이고, 갈 수 있잖아요.
아, 이거 조금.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혹시 앰뷸런스 준비됐나요? 그럼 하고.
우리 런닝맨의 팀워크를 한번 보여주시죠.
안기기.
이렇게 가득하게.
좋아요. 게리부터.
지효 씨.
무게를 실어주세요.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말라고.
아, 좋아하는데.
무리해요, 좀. 어? 이러지 마.
아, 잠깐만, 손을 왜 치워요? 아, 좀 정확하게 하자.
아, 같은 팀끼리 왜 그래요?
야, 정확하게 해.
정확하게 왜 이래요, 진짜. 아, 형, 나.
아니.
아, 형, 살살.
형! 형!
아, 형, 살살 하라.
저기 광수 사면타구나.
됐으면 딱! 에이! 에이, 형!
아니, 광수야. 재미를 충분히 나온 것 같으니까. 광수야.
목머리 타도 괜찮나요?
아, 괜찮습니다. 아, 그건 근데. 나 이러지 마.
적당히
이거 아니야.
석진 오빠가 편한 의자야.
자, 저 종국이 하는 거죠?
아니라고?
야, 너 하는 거 이런 거라도 해.
아니, 이쯤에서 한 게 뭐예요?
야, 너는 이런 거라도 해. 야, 너는 근육을 왜 만들어? 너는 왜 근육을 왜 만드냐고?
창문에도 근육 있나 어디 한번 보자.
적당하게, 적당하게, 적당하게 해라.
적당해라, 적당히.
적당하게, 적당하게. 야, 너는 이렇게 정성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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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좋아.
아!
10초 동안 상의하시고 바로 결정하세요.
와, 근데 어려운 거 알아 지금?
석진 오빠는 편한 의자라.
확실히 아닌 사람은 종국 형하고 재석이 형은 분명히 꽃갈이고.
게리 형 아니면 지우야. 종국이요?
종국 오빠가 꽃갈이.
꽃갈이야.
꽃갈.
답을 얘기하면 가만히 앉아 계세요.
게리 형 아니면 지우인데 그냥 지우가 맞는 것 같아.
저희가
상식적으로 지우 씨한테 좀 편한 거 주지 않겠어요?
그럼 그러겠지.
조금만 더 참으시면 돼요.
진짜 못 참겠어요.
빨리 해주세요.
적당히 해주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아, 좀 앉으세요.
게리 형 진짜 편하게 들어가.
아니 이거 좀 시뮬레이션 한 거야?
왜냐면 너무 꽃갈 같았어.
시뮬레이션 해보고 하시라고요.
아니. 게리 형 할래, 지우 할래?
게리.
하나,
게리 형.
셋.
개! 개!
자, 잘 보세요. 이 중에 한 명만 편한 의자 앉아 계세요. 게리 씨라고 그랬죠. 자, 맞나 안 맞나?
지우인가 봐.
정면 보세요. 우리 팀, 저 런닝맨 정면 보세요. 자, 하나.